오늘 이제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시를 하나님 앞에 시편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분의 마음이 너무나 느껴지잖아요. 지금 이 사람이 너무너무 주님을 찾고 있어요. 근데 마치 주님이 보이시지 않는 것 같아요. 욥기에 나오는 것처럼 앞을 봐도 안 보이는 것 같고 옆을 봐도 안 보이는 것 같고 왼쪽에도 없는 것 같고 뒤에도 없는 것 같고 그런 상황이에요. 내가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근데 안 보이니까 난 언제나 주님을 뵐까 또 이렇게 고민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생각해보면 아, 신앙생활 재밌게 했었는데 지금은 재미도 없고, 행복하지가 않고 뭔지 모르지만 이 사람의 삶이 무척 곤고하고 심령은 불안하고, 그래서 여기 보니까 내 영혼아 어찌하여 네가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편 42편을 기록한 시인의 현재 이런 심한 어려움과 좌절, 슬픔, 낙심과 불안, 이것은 이 시인만의 노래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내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환경과 상황과 여건, 때로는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하기도 하고 제일 친했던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다거나 멀리 떠남으로 인해서 상실감을 느끼기도 하고, 내가 예상했던 일들이 일어나지 않음으로 큰 좌절을 겪기도 하고, 이것은 비단 시편의 기자만의 노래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노래이기도 합니다. 런던의 한 길모퉁이에서 구두를 닦는 소년이 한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빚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에 집안 살림을 꾸려나가기 위해서는 구두를 닦아야 했습니다. 새벽부터 나와서 밤늦게까지 길거리를 지나는 사람들의 구두를 닦으면서도 그 소년은 항상 밝은 얼굴이에요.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있었어요. 늘 노래를 부르는데 밝은 노래만 부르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소년에게 물어봤어요. 구두 닦는 일이 뭐가 그렇게 좋니? 그때마다 소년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즐겁죠. 저는 지금 구두를 닦고 있는 게 아니라 희망을 닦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소년이 바로 올리버 트위스트를 쓴 세계적인 작가 찰스 디킨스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같이 영화를 애니메이션을 한번 봤었는데 그 King of Kings라는 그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아버지 있죠. 그 아버지가 찰스 디킨스예요. 아무리 먹구름이 짙어도 그 먹구름 뒤에는 빛나는 태양이 있습니다. 우리는 시련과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어린 찰스 디킨스도 손님들의 반짝거리는 구두코 위에서 희망의 별빛을 보았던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희망이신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면서 사는 그런 복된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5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이 불안과 이 낙심과 이 절망에서 소망을 길어내는 사람들, 희망을 닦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울며 애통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읽었던 글에서 이런 글귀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우울증이 많이 걸리는데요. 우울증이라는 것은 인생의 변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이 겪는 멀미라고 합니다. 오늘 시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그는 이전에는 성의를 지키는 무리들과 함께 무리지어 다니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여드리고 즐겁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부르면서 절기를 지켰던 사람입니다. 무척 승승장구하던 시절이 있던 사람입니다. 그가 시편 42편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이 사람은 무리의 맨 앞에 있으면서 마치 성가대 대장처럼 지휘를 하기도 하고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을 인도하기도 하고 신앙의 모범이 되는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변했습니다. 처지가 바뀐 것입니다. 어쩌면 연세가 많아져서 그 일에서 물러나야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포로로 잡혀가서 더 이상 성전으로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연유를 이 시편 42편만 보아서는 다 알 수 없지만 이 사람은 예전에 무리의 맨 앞에 서서 종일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던 그 위치에서 지금 인생의 나락에 떨어진 것입니다.
42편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이전에는 종일 칭찬만 받고 인정받고 존중받았던 사람인데 이전에는 사람들을 인도하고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밝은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종일토록 사람들이 비방하고 업신여기고 조롱합니다. 그냥 조롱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는 왜 그 모양이냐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너 그러는 거 보니까 하나님은 죽었나 보다. 하나님이 어디 있어? 야, 1원 더해서 10원을 갖지 9원이 뭐냐? 이렇게 이제 조롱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간증집에 보면은 하나님을 믿느니 내 주먹을 믿어라 이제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이전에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자랑하고, 이전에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드높았고, 이전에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존귀했던 사람이 지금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는 조롱 앞에서도 묵묵부답이에요. 아무 말도 대답할 수가 없고 아무것도 행동할 수가 없는 비참한 처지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지금 현대의 우리 기독교와 비슷합니다. 대한민국의 이 현 근현대사를 이끌어왔던 교회가, 대한민국의 근현대사의 주역이었던 교회가 성도들의 그 밤낮 부르짖는 기도 속에서 진토와 잿더미 가운데 일어난 이 대한민국이 지금은 교회를 욕하고 비방하고 조롱하고 성도들을 모욕하고, 밖에 나가서 전도하면 무시당하고 마치 전염병을 뿌리는 사람들처럼, 코로나 기간 중에는 교회에만 가면 전염병이 도는 것처럼 저희가 그렇게 업신여김을 당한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 아침에 일어나면 텔레비전에서 예배가 나오는 것을 보면서 자랐습니다. 주일날이면 예배 실황이 전국적으로 중계되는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친구들에게 교회 가자고 하면 당연히 따라 나섰습니다. 교회를 간다는 것이 매우 자랑스럽고 되게 존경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어른들 중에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심지어는 국가 시험을 보는 날을 토요일로 제정한 적도 있습니다. 지금은 주일날 시험을 보지만 옛날에는 중요한 시험들을 모두 토요일에 봤어요. 왜냐하면 주일에는 우리가 모두 교회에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나라 안에서, 이 나라 가운데서 기독교의 위상이 드높았었고 기독교인들의 위치가 마치 사회적인 선생님, 이 나라의 큰 스승과 같이 여겨졌던 목사님들이 조찬 기도회에 참석해서 기도하면서 국가의 흥망성쇠를 위해서 기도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존경과 인정을 받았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도하러 나가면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드라마나 TV나 뭐 영화나 이런 곳에 보면 끊임없이 기독교를 희화화하고 조롱하고 권사님들 말투를 흉내내고 장로님들 말투를 흉내내고 목사님들의 설교를 조롱하는, 낮잡아서 말하는 그런 분위기들이 있습니다. 교회, 이 사회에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마치 대부분이 기독교인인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옛날에는 저는 예전에 어떤 드라마에서 교회에 관련된 중요한 그런 것들, 좋은 내용들이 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공중파 드라마인데 드라마에서 기독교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는 미담으로 소개되는 것을 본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아예 교회를 조롱하지 않으면 무신론 혹은 무속, 요새는 너무나 무속적인 것들이 많이 나타나죠. 이런 영적인 분위기 아래 우리가 있습니다. 근데 기독교인들이 아무 말도 못해요. 기독교인들이 세상을 향해서 말을 하면 요새는 또 여러 가지로 사회적인 이슈와 연관이 돼서 마치 기독교인들이 말을 하면 저 인간들이 또 뭘 하는 거야 이러면서 비난하는 그런 목소리로 말을 합니다. 마치 언제부터인가 교회는 설 자리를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 성도들은 자기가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두려워합니다. 학교에서도 친구들이 자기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밝힌 사람은 한 반에 한 명이 될까 말까래요. 교회는 다니지만 기독교인이라고 담대하게 밝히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문제는 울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이 사람은 울고 눈물이 주야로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처지와 이 상황과 이 비관적인 현실 앞에서 오늘 시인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는요, 지금 현대 우리 교회는요, 우리 성도들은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자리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교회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기도원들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울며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빼앗긴 영광을 볼 수 있다면 복이 있는 것입니다. 마귀가 교회를 분열시키고 이간시키고 세상의 조롱거리로 만들 때 하나님의 분으로 속이 상하면 복이 있습니다. 민수기 25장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아멘. 영적인 감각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지금 내 상황과 처지, 더 나아가 교회와 성도들의 영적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울며 애통함으로 하나님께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기도 시간을 지켜서 나오시기가 어렵습니까? 새벽에 나오시기 어렵습니까? 혹은 금요 기도회나 토요일 오후에 아론을 기도에 나오시기가 어려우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시간에 성전에 나와서 울며 기도하십시오. 우리 자녀들의 현실을 보면서 기도하십시오. 내 자신의 현실을 보면서 기도하십시오. 이 나라 민족의 현실을 보면서 기도하십시오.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그냥 무감각하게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 오늘 시인처럼, 시편의 기자처럼 하나님 앞에 주야로 내 음식이 될 만큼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애통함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왜 애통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무감각해졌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리에 대한 유혹으로 무감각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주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것에 내 초점을 맞출 수 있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영적인 감각을 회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엎드려 간구하는 그 기도부터 시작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모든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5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지금 이 시편의 기자는 자기의 영적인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내가 불안해하는구나. 내가 두려워하는구나. 내가 근심하고 있구나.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깨달아서 우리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까? 지금 시인은 낙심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상황과 환경과 조롱과 비방 속에서 이리저리 흔들리고 떠밀리는 불안한 자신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왜 나는 성도로서 낙심하는가? 왜 나는 신앙인으로서 불안한가? 왜 나는 두려워 떨고 있는가? 의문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왜 나는 울지 않는가? 왜 나는 불안해하는가? 왜 나는 낙심하는가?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왜 나는 두려워 떨고 있는가? 왜 나는 움츠러드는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의문을 가져야만 합니다. 이상해야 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밤낮으로 나를 돌보시는데 왜 나는 잠을 못 이루고 밤마다 불면에 시달리고 있는가? 여러분, 이제 나이가 들면서 갱년기가 오게 되면 호르몬이 불균형해지면서 잠을 못 잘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의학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런 거 말고 염려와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낙심하고 불안에 떨면서 잠 못 이루고 밤새 끊임없이 생각의 고리에 고리를 이 걱정 저 걱정으로 가득하다가 밤이 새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에는 이상하게 여겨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지옥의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가셔서 육신의 죽음과 고통뿐만 아니라 영혼의 깊은 절망과 단절과 깊은 상실과 어둠을 경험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체휼하십니다. 우리의 불안을 체휼하셨습니다. 우리의 고난을 체휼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인하여 근심하고 있든지 주님보다 더 고통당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저 지옥 밑바닥에 묻어버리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지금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서 사시는 그리스도의 영과 함께 살아난 새 거듭난 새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어야 되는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내가 내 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건 누구의 문제인가요? 예수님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나의 고통은 누구의 고통인가요? 예수님의 고통입니다. 내가 어렵고 힘든 일을 겪고 있습니까? 그것은 누구의 어려움과 고통인가요? 예수님의 고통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적을 함께 적대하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함께 짊어지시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아낌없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로마서 3장 38절과 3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 안에 우리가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서 있다는 것을 믿으시면 됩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한 몸이라면 우리의 문제를 예수님은 함께 짊어져 주십니다. 시편 68편 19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성도로서 자신을 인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근심과 염려를 적으십시오. 여러분의 두려움과 불안을 직면하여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한켠에 십자가를 두어보십시오. 십자가가 큽니까? 문제가 큽니까? 세상이 큽니까? 예수님이 큽니까? 우리의 믿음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고난과 절망과 두려움과 근심이 가득하십니까? 불안하고 낙심되는 현실 앞에서 어쩔 줄 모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굳게 붙들어 십자가에 매어두십시오. 그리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희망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시려고 아들을 내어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의 조롱거리와 비방거리로 삼으시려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까? 아닙니다. 전도서 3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지으셨습니다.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습니다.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때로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환난과 시험이 우리 인생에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십시오. 우리가 눈을 들어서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 하나님과 함께 어깨 동무하고 스크럼을 짜고 세상을 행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러므로 첫째, 죄의 문제를 걷어내셔야 합니다. 여러분, 왜 문제가 보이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이 죄로 인하여 무감각해졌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 염려와 근심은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은 불신앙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둘째, 상처를 하나님 앞에 숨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 나는 이쯤은 견뎌낼 수 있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아픈 마음 그대로 가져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겸손하게 우리가 연약하여 다 알 수 없는 자라는 것을 인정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제발 하나님을 찾아 나와 주십시오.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아버지의 집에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성전 구석에서 차마 하늘도 올려다보지 못하고 기도했던 세리처럼 우리 마음에 근심과 염려와 아픔과 절망이 있을 때 숨어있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분, 우리 자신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가족들을 위하여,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위하여, 이 세대를 위하여 울며 기도하며 애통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121편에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편의 121편을 지은 시편의 기자처럼 우리의 눈을 들어 여호와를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도움을 덧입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시편 42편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여러분, 언제 하나님 앞에 나오시겠습니까? 지금입니다. 이때입니다. 보라, 지금은 구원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은혜에 받을 만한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영혼을 만지시고 내 문제를 만지시고 내 인생을 만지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두십시오. 이 나라와 민족을 누가 다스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나라의 경제와 사회 문제를 누가 해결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나라의 미래를 누가 열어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들고 절망에서 낙심하지 말고 고통에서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영혼의 갈망을 가진 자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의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역사를 바꾸는 단 하나의 attitude, 그것은 여러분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